너무나 광범위하고 말씀하신 우리 원래 말씀하실 때 항상 9988이라고 했습니다. 99%의 기업, 88%의 인원이 다 거기에 기업인들이 들어있는 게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걸 맞출 수 없는 그런 시작할 때는 저희가 제조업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목차는 중소중견기업 일반 현황과 중소기업 정책 방향만 설명을 같이 좀 토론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오늘 좀 나중에 질문 받고 토론하는 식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질문 받고 토론.
그 페이지 보시면 4페이지 보시면 저희 그 중소기업 비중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사업체가 99.8%, 종사자가 87.5%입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또 소상공인이 이 87.1%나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엑기스 있는 그런 기업들이는 많지 않은데 그나마도 지금 경기가 안 좋아갖고 한 8만 개 정도가 좀비 기업이랍니다. 그러니 뭐 참 그걸 정리하기에는 상당히 인위적으로 하기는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5페이지 중소기업 위상으로선 전체 생산액의 46%고 중소기업 중 제조업의 비중이 한 10.4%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소기업이 그 임금 수준이 대기업의 60.6%뿐이 안 되고요. 낙수 효과라고 그래가지고 대기업이 이렇게 발생하는 생산이 중소기업한테로 가지를 않고 중소기업의 경제적 역할이 점점 오히려 늘어야 되는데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수출 비중이 09년도에 21%였는데 중소기업 수출 비중이 지금 17.8%까지 떨어졌고 대기업의 매출 비중이 37.7이었는데 거기서 다시 또 34.5% 떨어지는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이고요. 그런데 이제 지난 2년간 보시면은 지난 2년간 우리나라의 그 법인수는 연간 한 8만 개가 설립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중에 벤처기업이 한 3만 개가 지금 돌파를 했는데, 그리고 벤처 천억 클럽이 453개의 업체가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은 문제는 뭐냐면 이 우리나라의 그 기업들이 기회형 창업이라든가 이렇게 어떠한 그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기업이 아니라 생산 생활형에 묻히면서 창업 후에 그 생존율도 그 전체 대기업이 한 47%의 생존율이 있는데 중소기업은 30%뿐이 아니라 우리나라에는 30%뿐이 안 됩니다. 그런데다가 글로벌 역량은 좀 엄청 미흡한 게 뭐냐면 수출 비중도 독일의 그 히든 챔피언은 62%까지 끌어올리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수출 비중이 그 22.7%뿐이 안 돼요. 그 히든 챔피언, 우리나라로 말하면 중견기업이 잘 나가는 기업이요. R&D 비중도 선진국의 6%인데 우리나라 R&D 비중이 1.1%뿐이 안 돼요.
그런 현실이 있으면서 현장의 목소리가 어떤 목소리가 나오냐면 정부 자금을 지원받으려면 절차가 너무 까다롭다. 준비할 서류가 많다. 그 다음에 석박사 인력이 안 와서 고졸하고 대저를 채용하려고 길렀으면 다 가버린다. 쓸만한 가버린다. 중소기업 R&D 최초나 최고보다는 시장에서 잘 팔린 것이 먼저다. 그 다음에 중소기업을 졸업하면 갑자기 지원이 줄어 혁신력이 없다. 지금 말씀하신 아까 우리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최근에 우리가 해보려고 하는 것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좀 바로잡아 보겠다고 이렇게 노력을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데, 예.
근데 잠깐만, 근데 그 중견하고 중소하고 참 그 기준이 어떻게 돼? 1,500이 깜빡 잊었네.
그
대략 규모가 대략.
중견기업은 이렇습니다. 작년에 법이 만들어졌는데, 제조업은 1,500억을 넘어서면 중견기업으로 가버립니다.
중견으로,
네.
예.
1,500억.
예, 1,500억 이하가 중소기업, 그 한계가.
예.
그런데 이제 서비스는 400억입니다.
중견이 혹시
400억.
400억?
서비스는 400억.
400억? 아, 그 서비스 400억이란 건 뭐 백화점처럼 예를 들자면 순수한 자기한테 떨어진 부가가치의 그 서비스가 400억이에요.
제조업은 1,500억. 예. 예, 조그만 400억까지만 중소기업, 그 위에는 대기업. 예, 400억.
자, 그래서, 예,
매출액 기준만 있나요?
예, 매출로 바뀌어버렸어요.
매출.
저 바뀌어버렸어요.
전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뒤에 다 들어있습니다, 안에. 그래서 내가 잠깐만 그 앞에 부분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5페이지를 한번 봐주실래요? 5페이지 지금 보시겠죠? 보시고, 그 다음에 6페이지. 6페이지 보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견기업 수가 우리나라에 지금 3,846개인데, 이게 이제 그 제조업 비중이 43.6입니다. 다행히 그래도 제조업 비중이 높고 있고요.
중견기업과 제조업.
중견이 우리 경제의 그 대비 높은 고용 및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즉, 중견기업이 0.12%인데, 고용 비중은 9.7%고요. 수출 비중은 15.7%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견기업을 상당히 키워야 되고 그 중간 성장 사다리로서의 국정과제로도 이걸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이제 정책 방향을 한번 좀 봐주십시오. 8페이지에 보시면 우리가 이제 한 96년도 우리 중소기업청이 창설됐는데요. 그때보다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설법인이 8만 개 정도 되고 중견기업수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운동장의 그거라든가 그다음에 대기업위원 내부 거래 증가가 엄청 심하고 있습니다. 10대 대기업의 내부 거래액이 140조 그리고 10대 기업 4대 유보금이 530조나 되는데 이걸 풀지를 못하고 있어요. 물론 여러 가지 저성장이라든가 경제가 안 좋아서 그렇다고 하지만 그래서 지금 그 8페이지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제일 역점을 주고 있는 게 벤처 창업하고 성장 사다리 구축, 즉 중견기업으로 올라가고 대기업으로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준다는 거하고 소상공인하고 그 소상공인과 이 소기업을 위해서 하는 것들을 좀 그 후로 많이 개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9페이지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총 예산을 이제 잡아본 게, 그 중소기업 지원 예산이 이 전년 대비 이 12.4%를 증가했습니다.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크죠. 그래서 7조 8,860억인데요. 금년 그 안에 지금 그 말씀드린 대로 벤처 창업이나 중소, 중견, 소상공인, 그다음에 민간 주도 뭐 이렇게 중소기업 기술보호, 불공정 거래, 중소기업 사업 영업 보호를 엄청 많이 정착시키고 하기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예산을 엄청 들여가면서 정책 효율성을 얼마큼 확보시킬 것이냐를 생각하면서 저희가 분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전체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예산이 13조가 됩니다. 사업수가 아까 말씀드린 1332개가 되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각 그 부처마다 다 중소기업 정책을 총괄, 통합 조정하고 이 역할을 해서 그걸 중복되지 않게끔 할 수 있는 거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소기업 통합관리 시스템을 재작년부터 만들어가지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부처들이 가지고 있는 거다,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총괄해서 이중되지 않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아까 저 중소기업 지원 예산이 여기 7조 8,860원 중기청 예산이에요, 이게?
예. 예. 아닙니다. 아, 예. 중기청 예산인데,
13조라는 것은 산자부도 포함된 거고.
아닙니다. 13조는 산자부가 포함되어 있고요.
포함되고, 7조.
7조는 순수하게 중소기업청 관련 중소기업진흥공단, 그 다음에 중기청 관련 예산입니다.
아, 중기청 관련.
그래서 그 뒤에 딱 자세하게 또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10페이지를 봐주실래요? 10페이지를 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 성장 창업서부터 중견기업에 이르기까지를 저희가 지금 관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견기업은 작년, 재작년에 산자부에서 우리로 넘겨갖고 중견기업까지 저희가 이제 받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창업에 이제 소상공인에 2조 원을 투입하고요. 그다음에 창업에다가 1조 7천억을 투자하고요. 중소기업 수출 쪽에 1,813억을 하고 경영안정자금은 총 융자 지원이 3조, 이게 정책 자금이 3조 260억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청년 창업 일자리 창출 뭐 3천억이고 R&D가 9,574, 거의 1조가 되죠. 그래서 요게 이제 토탈 저희 중소기업청이 말한 7조 8,800억이 여기에 속해 있겠습니다.
중견기업 1,500억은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제 여기에 보시면 뒤에 나옵니다. 뭐냐면 중견기업의 이제 뭐 월드클래스 300이라든가 기타 중견기업의 명문 R&D를 이제 대기업으로 끌어들이거나 튼튼하게 하기 위한 그런 지원들이 뒤에 많이 있습니다.
월드 클래스 이런 거. 강소기업.
제가 보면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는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중소기업 정책 방향을 그 기준을 갖다 뭐 근로자, 업종별 뭐 여러 복잡하게 한 걸 다 필요 없이 매출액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분야별로 매출액 얼마면 대기업 그렇게 딱 해서 제조업, 그 다음에 건설업, 도소매업, 출판해갖고 최하 교육 서비스 숙박 음식점은 400억 원으로 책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페이지 13페이지부터 이제 정책, 시책인데요. 제가 오늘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요. 금융하고 기술 개발 이렇게 가장 엑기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아까 7조 8천억 원 그 규모에 의해서 중에서 정책 자금으로 직접 정책 자금으로 하는 건 3조 5입니다. 3조. 이게 지금 보시면은 17페이지를 보시면요. 17, 18, 19페이지에 제가 이 정책자금 3조에 대해서 총 자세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책자금을 그 성장 단계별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창업기업의 뭐 1조 3천 쭉 해서 긴급경영안정자금 1,000억에서 토탈 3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업해서 사업 전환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했고요. 뒤에 보시면 18페이지에 자금별 융자 범위 및 지원 조건입니다. 요거는 이제 필요하신 그 부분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보통 융자 기간은 8년에서 5년, 5년에서 8년이고요. 정책 기준금리가 약간 높습니다. 사실 이게 농업 쪽에는 좀 더 약한 저한데 요거를 좀 우리가 이제 정책적으로 좀 이걸 좀 더 낮춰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을 계속 지금 기재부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19페이지 다음 페이지에는요. 이걸 정책자금을 그럼 어떻게 받느냐 하면 정책자금은 지금 현재 우리 중소기업들이 중진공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중진공 홈페이지에 온라인으로 이렇게 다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온라인으로 한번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그래갖고 다운이 되고 막 이래서 그걸 온오프라인으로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진공 각 지역 본부에 하고요. 우리 중기청이 그거를 모니터링하고 정 못 받은 기업은 우리 중소기업청에다가 재도전, 그러니까 한번 평가를 해달라 해갖고 최종 우리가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운 사건까지 길을 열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3조에 대해서는 중진공과 우리 이 기타 그 책자에 보시면은 그 3조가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 다 직접 대출과 여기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19페이지에 보시면 알겠지만 직접 대출과 대리 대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나가고 현장 평가 다 나가서 은행에서 주는 거, 그러니까 은행에서 주든 직접 중진공이 주든 똑같이 요거는 3조에 대해서는 직접 대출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다음 페이지 어디 보시면 되냐면요. 아니 앞에 14페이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 3조를 빼고는 신보와 기보와 지역신보를 통해서 78조, 그래서 총 100조가 사실 1년에 중소기업에 관련된 자금이 100조로 보고 있습니다. 총. 그래서 78조는 기보, 신보, 지역신보를 통해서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출채권 보험 인수 규모가 15조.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3조, 그 다음에 직접 보조금 뭐 쪽으로 해서 1.5조 뭐 해서 토탈 한 100조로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15페이지는 뭐 나중에 보시면 되고, 15, 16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중기청에서 자금 쪽을 빼고 가장 또 중요시 여기는 게 이제 R&D거든요. 2번이 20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R&D가 있습니다. 이 R&D도 전체 총 금액이 한 18조. 그러니까 전체가 한 13조 정도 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중기청이 아까 말씀드린 9,574억 분이 안 됩니다. 1조가 되고요. 미래부가 6조, 산업부가 3조입니다. 그러니까 R&D 사실 우리 중소기업청에서는 이제 규모가 작은 거, 그다음에 꼭 필요한 중소 소규모 소상공인까지 R&D를 줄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우리 중소기업청이 갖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성공률은 98%가 돼요, R&D를. 그런데 문제가 사업화율이 또 43%뿐이 안 돼요. 낮아요. 그래서 그거가 과연 그럼 줄어드는 것이 아니냐, 이 국가가 준 눈먼 돈이 되지 않느냐라는 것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하고 맨날 바꾸고 그렇게 하는데도
성공률하고 사업 그 율하고는 어떤
무슨 얘기냐면 이제 뭐를 개발을 했잖아요. 그러면 최종 목표는 이 개발이 돼가지고 이게 기업에 남고 이게 외국에 수출되고 글로벌 기업이 돼야 되는데 이게 사장되는 거예요.
사업화돼
그만큼
성공률이라는
성공은 기술이 성공했어요. 이제 성공은 기술의 상용화가 안 된다 이거죠.
상용화나 가고 안 되고 관계없이.
그래서 기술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요 상용화하고 공공구매 조건부 이제 기술 개발이 있어요. 그러면 그 기업이 그렇게 했으면 사줘야 되는데 성공했는데 그거 안 사. 왜 안 사냐 그러면 뭐 기준이 달라졌다 뭐. 그래서 대기업이나 공공기관들이 또 배반을 하는데 <laughs> 참 그래서 아이러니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전체에 그 이제 그 미래부 6조, 산업부 3조, 중기청 다 9천억.
예, 미래 예, 중시 1조. 1조가 조금 안 되죠. 9,500.
그러면 보시면 되는데 이 전체에서 그 말하자면 그 일종의 그 성공률 또는 회수율이라고 해야 되나?
예, 우리 중기청의 성공률은 95%, 98%가 되고요. 회수율은 당연히 이제 여기 말씀드리지만 기술료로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1억을 줬으면 1,000만 원을 이제 성공했을 때 반납하고요. 그다음에 중견기업은 이제 3천만 원을 반납합니다. 그렇게 체계를 가져가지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내년도 R&D는 뭐 좀 깎겠다고 그래가지고 좀 뭐 많이 좀
그러면 이제 그 저기 저 미래부나 이게 이제 6조 3조 있잖아요.
네. 예, 예.
여기서 대충 그 어떻습니까? R&D 이거 지원해놓고 국가에서 정책상으로 우리가 해서 얘들 반 정도만 회수를 할 수 있으면 성공이다 이렇게 뭐 기준이 어느 정도 좀 그래서
예. 회수를 많이 하려는 목적은 아니고요. 이거는 여기 아까 성공 시에 이제 회수율이 10% 30%인 것처럼 그걸 R&D를 이제 줘서 국가가 줘서 성공을 해가지고 그게 사업화가 돼갖고 기업이 매출도 늘어나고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그것이 최종의 목표죠. 근데 이제 성공률은 자기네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해가지고 했는데 그걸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문제는 상용화가 안 된다.
상용화 안 되니까.
그리고 매출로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
매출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연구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21페이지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이제 중소기업청에서 R&D를 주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제 목표, 기준을 주고 하고 있습니다. 성장 단계별로 또 혁신 역량별로 해가지고 최고로는 월드 클래스 300 같은 경우에는 뭐 10억에서 15억까지도 이렇게 줄 수 있게끔 5년간 가장 큰 거서 또 조그만 기업들은 그 아주 공정 개선 5천만 원짜리, 2천만 원짜리에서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뒷부분에 이제 23페이지를 봐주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대로 23페이지에 보시면 금액이 이제 지원 한도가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쭉 보시면 10억, 10억, 15억 막 이렇게 있고요. 제일 적은 거는 뭐 1,000만 원까지도 있네요. 뭐냐면 이제 조그만 기업들이
공정기.
공정 개선도 좀 해보고 싶고 국가가 이제 좀 해야 될 것들이 있는 이끌어갈 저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해서 선택 집중하는 게 있고 저변 확대. 그러니까 저변 확대란 그 기술을 좀 향상시킬 수 있고 그 붐을 일으켜야 되는 것들 그런 걸 하고 또 이제 좀 지원하면은 이게 글로벌 기업으로도 갈 수 있고 수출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선택 집중하는 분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월드 클래스 300 프로젝트 지원은 연 15억까지 5년에 걸쳐서 주는 것까지 최고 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신청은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25페이지에 보시면은 있는데 이제 이게 WWSM텍이라 그래가지고 요게 우리 기술정보진흥원 우리 산하에다 만들어놨어요. 기술정보진흥원은 지금 전체 R&D를 통합해서 좀 하자 그래갖고 산기평까지 끌어들여서 이렇게 하는 걸로 지금 하고 있고요. 그 아까 얘기한 대로 통합관리 시스템도 여기에다 두고서 이제 해서 좀 유사 중복이 되지 않게끔 하면서 효율적으로 R&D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이제 다른 부분들은 제가 그 밑에 이제 인력, 그 다음에 뭐 저희가 이제 아주 총 박람회 무슨 그 백화점식으로 다 어느 걸 안 하는 게 없습니다. 지금 그 뒤에 이제 쭉 보시면 인력 하시고 판로, 수출, 그 다음에 소상공인, 전통시장, 그 다음에 중견기업, 끝에 중견기업, 그 다음에 창업 벤처 활성화 해가지고요. 안 건드리는 건 없습니다. 지금 아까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계실 때부터 지금까지 잘, 잘 만들어놨는데 이거를 진짜 활용하고 이게 이 정부와 기업이 쫙 물 흐르듯이 들어가갖고 이 동맥경화가 안 일어나게끔 해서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거를 할 수 있는 메신저와 그 중간 관리자들, 중간 역할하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한 게 저 담당 이 실무진으로서 느끼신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연초에 사업 설명에다 뭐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쭉 설명을 다 해도 그거를 갖고 직접적으로 몰라서 못하는 기업도 있고 또 아는데 진짜 적용을 또 제대로 컨설팅을 못 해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으로 인해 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실피출처럼 이 말초까지 피가 가지를 않는다는 것이 가장 문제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우리 위원님께서 너무 질의응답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으로서는 만족하지 않고요. 저희 자료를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위원님 저희 하시면 언제든지 하시라도 새로 개정된 내년도 또 개정된 내용을 가지고 한번 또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